일터소명 묵상, 사도행전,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 사람들. 바울의 전도팀이 데살로니가로 갔을 때도 바울은 유대인의 회당에서 세 안식일에 성경으로 강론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반응을 보이지 않았으나 헬라인들과 귀부인들이 여러 사람 주님을 영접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오히려 시기하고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바울 일행을 잡기 위해 야손과 형제들을 압박하며 바울의 혐의를 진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당시 로마 제국의 여러 이방 땅에 전해지는 복음에 대한 사람들의 관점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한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기독교와 크리스천에 대해서 이렇게 인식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했습니다. 특히 가이사가 아닌 예수를 임금, 즉 주라고 부른다는 말은 반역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기독교인들은 가이사에게 붙이는 칭호인 주를 하나님과 그 아들인 예수님에게 붙이는 불온한 사람들로 인식되었습니다. 복음은 이렇게 천하를 어지럽게 할 만큼 파급력이 있고 또한 위험성을 내포한 사상이었습니다. 유럽 지역에서 이런 복음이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이른 바울 일행은 안식일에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기서 경건한 헬라인들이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이들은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로 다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이라고 표현합니다. 특히 귀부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므로 그들이 자녀를 양육하며 신앙을 전해 로마 사회 상류층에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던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도 선교사들이 사용한 선교 전략 중에는 유교적인 완고한 남성들보다는 비교적 접근하기 쉬운 여성들을 먼저 전도하는 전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교 초창기에 많은 여인들이 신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에 발행된 한 기독교 신문에서는 본래 한글을 모르던 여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므로 성경을 통해 한글을 배우게 되었다는 기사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여성들도 복음을 듣고 회심하게 된 이야기를 바울이 주도한 유럽 지역 전도에서 이미 볼 수 있습니다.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에서 유대인들의 박해를 피해 야손과 형제들의 도움으로 야반 도주하듯이 베레아로 갔습니다. 거기서도 회당에서 전도했습니다. 그런데 베레아 사람들은 성품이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좋은 성품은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는 태도로 드러났습니다. 말씀을 듣는 대로 무턱대고 믿은 것이 아니라 성경을 연구하며 확인하는 태도였는데, 이런 분위기가 많은 지성적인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합니다. 주의 깊고 진지한 태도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성경을 공부하며 비교하고 고찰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잘 듣고 공부하는 태도는 오늘날 우리 크리스천 직업인들에게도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좋았던 베레아 사람들 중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일터 동료들이 말씀을 공부하는 모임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여러 방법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저 자신이 지속적이고 체계적으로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쁘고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대지 말고 마음을 열어놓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소서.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의식 있는 크리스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